안녕하세요. 노란신호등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종목은 한 주 동안 이슈가 되었었거나 한 주 동안 제가 관심 있게 봤었던 종목들을 차트 분석하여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들을 관심으로 두셨던 분들이나 차트 분석법이나 보조지표, 눌림목 매매, 돌파 매매, 박스권 매매 등 매매법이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일단 먼저 봐드릴 종목은 케이피엠테크라는 종목입니다. 휴머니젠 코로나19 FDA 긴급 신청으로 인해서 주가가 관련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21% 3,465원까지 상승을 하였다가 종가는 3,130원 9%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호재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하였는데 예전 돌파했었던 부분이나 지금 여기 박스권을 길게 만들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이평선이 다 겹쳐지고 있죠. 겹쳐지고 있는 자리에서 예전 갭상승을 하고 음봉을 만들었었던 자리보다 거래량이 2배 가까이 올라왔죠. 근데 이제 주가는 다시 조정을 하면서 매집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RSI에서는 땅바닥을 찍는 눌림목을 만들고 있죠. 그리고 MACD 오실레이터는 추세가 올라가는 추세를, MACD 오실레이터는 이평선보다 조금 빠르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올라가는 추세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관심에 두고 봐도 될 종목 같아서 제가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 거고요. 주봉은 보시면 주봉도 역시 박스권을 만드는데 주가는 바닥권으로 표시가 되고 있죠. 그리고 RSI 매수세는 계속 올라가고, 여기 보시면 OBV 매수 거래량을 나타내는 지표는 시그널보다 계속 위에서 올라오고 있고 거래량 자체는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래서 이 종목은 한 번 더 지금 아까 여기 말씀드린 3,590원보다 더 위, 여기 이 라인이 지금 저항선으로 지금 지지를 하고 있고, 여기에 이제 매물대가 많아요. 그래서 매물대가 많은데 이 거래량을 보면 여기 이 자리를 돌파하러 가려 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슈팅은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서 아직 세력은 들어있는 걸로 보이고 슈팅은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서 3,590원, 여기 3,500원까지는 한 번 더 보러 가지 않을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간단하게만 이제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종목이 많다 보니까. 그리고 자, 다음은 SV 인베스트먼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지금 계속 횡보를 하고 있죠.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의미 있는 21선을 돌파했었던 이 자리보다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죠. 많이 거래량이 들어왔고 주가는 계속 저점을 살짝살짝씩이라도 높여가려고 하는데 과매수 과매도를 말씀드리는 RSI는 우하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divergence가 발생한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ACD oscillator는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평선보다 좀 더 빠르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근데 이제 추세가 돌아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OBV 거래량을 보시면 실질적으로 이제 매수량이 급격하게 들어오면서 상승을 했죠. 상승을 하였는데 윗꼬리를 만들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박스권에서도 이제 이 주가 자체가 저점을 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기술적 반등이나 예전 5,400원 이 라인까지 한 번 더 보러 가려고 매수세가 들어오거나 세력이 들어왔다고 예측을 하기 때문에 한 번쯤은 슈팅이 더 나오지 않을까라고 해서 종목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주봉에서도 박스권을 지금 막 오래 만들고 있죠. 근데 박스권을 오래 만들고 있는 상황에서 RSI가 이제 RSI에서 매수세가 이제 좀 들어오고 있죠. 이게 중장기로 보셨을 때 계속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제가 말씀드리는 의미 있게 보는 자리는 뭐냐면 월봉에서 보셔도 계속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주가는 의미 있게 돌파했었던 4,495원을 지지하고 매수 거래량 계속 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이 종목은 계속 관심 종목에 놓고 두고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은 로지시스. 이 종목도 이제 네이버가 코인 관련 얘기를 하면서 한네트랑 같이 이제 그날 주가가 16%까지 상승하였다가 매도 거래량이 많이 나오면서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하였는데요. 지금 매집봉을 되게 상당히 많이 만들고 있죠. 횡보하는 동안 지금 계속 1차로 지지를 받았었던, 의미 있게 돌파를 했었던 이 자리를 지지를 하면서 계속 매집봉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죠. 의미 있게 돌파했었던 이 자리까지 아직 내려오지는 않았지만 이 자리에서 이 자리 위에서 계속 지지를 하고 지금 계속 매집봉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술적 반등이 한 번은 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RSI 매수세가 과매수가 계속 시그널선 위로 돌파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MACD oscillator도 추세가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추세가 올라가고 있고, 주봉을 보셔도 의미 있는 매수세가 들어왔던 이 자리 지지를 하면서 조정을 하고 계속 매집봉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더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관심을 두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드코프. 네, 저는 이 종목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요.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이유가 5일선에서 여기에서 돌파를 했었던 자리에서 어제 거래량 자체가 많이 한 두세 배 정도 올랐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슈팅을 한번 더 할 가능성이 있고 52주 최고가인 10,150원을 돌파하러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RSI 뭐 매수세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OBV 거래량도 매수량이 계속 높은 상태고 추세도 계속 빨간 봉을 만들면서 추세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한 번 더 쏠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주봉을 보시면 5일선이 21선을 돌파하면서 양봉을 만들었던 이 자리보다 거래량이 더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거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비 오는 주말인데요. 일주일 동안 인플레이션이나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많이 흔들리고 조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주말 동안은 힘들었던 주식장 모두 다 잊으시고 편안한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